네, 반갑습니다. 어, 주말 저녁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음, 조금 특별한 어, 명주 두 분을 소개할까 합니다. 아, 남녀인데요. 어, 앞에 보시다시피 사몬입니다. 세 번 결혼했다 이런 뜻도 되죠. 그래서 세 번 배우자를 만나고 또 아래쪽에 보면은 그래서 파란만장한, 한마디로 성공은 하지 못했습니다. 여기 세 번 만나면은 최소한 성공은 좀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성공은 하지 못하고 파란만장한, 그 파란만장은 뭐 대충 다 아시죠? 뭐 이게 제가 국어 사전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인가 하니까 파란만장이라는 의미가 물결이 만길 높이로 인다는 뜻으로 일이 진행되거나 인생을 살아가는데 기복과 변화가 몹시 심함을 이루는 말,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냥 우리가 파란만장 파란만장 하는데, 그죠? 아, 파란만장의 뜻을 한번 알고 넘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결이 만길 높이로 인다는 그런 뜻이 바로 파란만장합니다. 물론 이제 이 속에 숨어있는 뜻은 우리가 쉽게 말해서 산전수전 다 겪는다 이 말이 되겠죠. 네, 그러한 인생을 살고 있는 남녀의 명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떠한 명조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명조들입니다. 우선은 오른쪽에 나와 있는 명주들 소개부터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자분은 육십삼 년생이고 음식 주점을 하고 있고 스무 살에 특별한 이력이죠. 그래서 임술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가 술토가 들어와서 좋지 않아야 되는 이유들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것까지. 그래서 이십 살, 스무 살의 남자에게 이렇게 외딴 곳으로 이렇게 완전히 감금됐습니다. 오도 가도 못하게 감금이 돼서 거기서 어쩔 수 없이 애기 낳고 그렇게 살다가 이렇게 삼십 대가 되어서 이렇게 도망을 쳐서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어떤 남자를 만나서 다시 살았으나 역시 못 살고 이혼을 하고요. 오십 대에 다시 새로운 남자를 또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힘도 떨어지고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살았으면 싶은데 어떻게 될까 이거죠. 과연 이분의 인생은 과연 좀 이제 말년 가까이 되면서부터 보랏빛으로 빛이 날까 하는 거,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뭐 특별히 내세울 거 없고 사실은 좀 그렇답니다. 그래서 아, 묘한 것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딜 가나 남자들이 끌는다.
이상하게 따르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뭐냐 그러면은 이분을 만나면은 처음에는 그런대로 어, 괜찮던 사람들이 서서히 이렇게 망해가는 그런 특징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건 또 어디 있는지 그것도 한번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칠십사 년생 남자입니다. 사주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답이 나오죠. 예, 사주 생긴 모양 딱 그대로입니다. 육십삼 년생 여자분의 사주는 사실은 이러한 사주를 가졌을 때 이렇게 일이 벌어진다라고 단정짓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거기에 비해서 칠십사 년생 남자의 사주는 정말 딱 맞는 인생을 살아왔다라고 그렇게 보입니다. 외국에서 이제 그냥 대행업 같은가 사실은 안 해본 일이 없다라고 합니다. 별걸 다 손을 다 대봤고요. 그래서 성공한 일이 한 번도 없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폭력으로 고교도 졸업을 제대로 못했고, 또 특징적인 한 가지가 부모 형제의 재물들을 몽땅 다 아예 그냥 박살을 내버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 형제가 이러니까 또 바깥쪽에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모두 다 재물을 만나면은 이렇게 아주 그냥 절단을 내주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는 이제 외국으로 이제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세 번의 결혼과 이혼을 했는데 이제 언제까지 계속 이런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그러한 상황. 제가 봐서는 아직 멀었습니다. 그래서 이 삼 혼 정도가 아니고 아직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은데, 그나마 다행한 것은 뭐 물론 이혼을 하기 위해서 돈도 줘야 되겠지만은, 그죠, 위자료를. 그래서 그런 돈을 가지고 돈 때문에 목돈들이 많이 또 깨졌다, 이렇게 된 분입니다. 하여튼 아, 여자분은 어떻게 따지면은 조금 음, 이렇게 숨죽이면서 이렇게 살면서 묘하게 주위의 분이 안 됐다 그러면은, 오른쪽에 남자분은 자기의 정신건강은 아주 그냥 완벽하겠죠. 그래서 실제로는 자기가 해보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았다 이거죠. 다 하고 살면서 주위에 한마디로 가족들뿐만 아니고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거의 절단을 내주는 그러한 인생을 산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어떤 구조로 짜여졌기 때문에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지 하는 것, 그런 것입니다. 먼저 여자분 사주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조를 보면은요, 사주가 잘 짜여져 있습니다. 정관격이죠. 정관격인데 정관도 있고 인도 있고 재도 있습니다. 재관인이 천간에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지를 보더라도 지지가 뿌리가 이렇게 묘목 양인도 하나 있고 진토에도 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까지도 다 있습니다. 재관인을 다 갖추고 뿌리가 있으며 또 하나는 천간의 구조들이 만약에 이게 무토가 이렇게 신금자리에 있었더라면 무게 합의됐을 것인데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이 사주가 더 좋으려고 했으면은 무토하고 계수가 자리가 좀 이렇게 바뀌었으면 더 좋았겠죠. 그래서 정관 옆에 바로 이렇게 제가 생해주고, 그리고 여기에 인이 식상으로부터 이렇게 보호해줬으면은 참 더 좋았을 것인데 하는 그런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 정도 구조가 되기도 힘든 것은 사실입니다. 굳이 이제부터 이 명조의 문제점을 찾아보면은 이 양쪽 다 뿌리가 다 얻어맞았다는 것입니다. 여기 뿌리도 얻어맞았죠. 또 여기도 보면은 뿌리가 진술충에서 맞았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모두 다 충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 명조의 단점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단점은 배우자궁이 이렇게 이렇게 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또 보면은 정관을 쓰는데 식상이 없는 것이 물론 좋습니다. 무기신사주니까, 그죠? 하지만은 에, 식상과 연이 없으니까 자식과도 연이 없다. 그래서 뭐 도망쳐 나왔으니까 자식도 뭐 다 어, 다 던져버리고 그렇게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연이 없어지는 이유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요렇게 이십 대, 삼십 대 요럴 때의 운을 보게 되더라도 여자가 이렇게 인운으로 흐르게 되면은 식상, 자식과는 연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고루한 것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정관을 쓰는 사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는 거 인도 좋고 또 하나는 목은 비겁으로 흘러도 사실 좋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흐르질 않고 운이 아, 술, 그 다음에 아, 신 다음에 미, 오, 사 이렇게 흘렀더라면 오히려 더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을 것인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아, 대운의 방도 좋았고 또 그리고 천간에서도 그렇게 이 명조를 깨고 들어오는 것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 명주는 그렇게 살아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보통의 경우는 보면은요, 이렇게 그 술토가 들어오는 게 이 사주는 대단히 좋지 못합니다. 왜냐 그러면은 여기에 합도하지만은 여기에 한 번 더 때려버립니다. 그래서 어, 근과도 직접적으로 연관을 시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결정타가 하나 나오게 되는데요.
보통의 경우는 이런 때에 어, 이 계수가 다시 떠서 재를 잡기도 합니다. 이런 거는 좀 문제가 날 수가 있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용신이 깨지지는 않습니다. 보통 인이 들어와서 연지하고 합을 하게 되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먼 길을 떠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해수가 지살이거든요. 먼 길을 떠나서 공부를 하러 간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경우는 이 임술년 나이가 스무 살이 될 때에 본의 아니게 자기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남자에게 이렇게 한마디로 감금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보게 되면 이 사람은 장애를 겪는 사주다 이런 어, 이야기들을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정해진 어, 사주는 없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사주가 적어도 한 삼십 명 되는데 삼십 명이 전원 다 장애를 가지냐, 그렇지는 않거든요. 운이 뭔가 좋지 않을 때에, 그럴 때에 뭔가 큰 데미지를 입고 나면은 그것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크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무슨 뜻인고 하니 똑같은 사주를 가진 사람이라 하더라도 운때가 조금 좋지 않을 때 심하게 타격을 입으면은 그 후유증이 자칫하면은 평생을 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본의 아니게 어떠한 사고를 당해서 그때 입은 어떠한 장애적인 부분이 평생을 갑니다. 물론 그 뒤에 이분이 운이 좋아져서 잘 산다 하지만은 그 장애 부분은 해결이 안 되고 사는 경우도 실제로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염두에 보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이제 돈도 없지만은 남자들하고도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 천간에서 벌어지는 이 이야기는 조금 될 수는 있습니다. 물론 대패가 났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요. 자, 이렇게 갑을로 뜨게 되면은 제가 힘을 못 쓰게 되고요. 병신인데 특히 이 경우가 가장 좋지 않은 경우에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합을 하게 되죠. 인호 합을 하게 되고 천간에 이렇게 병화가 뜨게 되면은 용신이 사실은 이때 완전하게 합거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만다행한 것은 제가 볼 때 이게 무진대운이 한 번 더 오거든요. 그러면은 이때에는 이분이 아마 뭔가 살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은 또 이렇게 힘들게 이런 멋진 사주를 가지고도 살아오셨다라고 하면은 한 번 정도는 좀 꽃을 한번 피워보고 한번 편하게 살아보고 그리고 세상을 떠난다 그러면은 원이 없을 것인데, 제발 그렇게 됐으면 하는 바람이 좀 솔직하게 간절합니다. 경우대운이 이제 일단은 가장 좋지 않겠죠. 인호술 국을 짜버리고 정관격에 식상이 국을 짜버리니까요. 그래서 예, 기사대운도 그나마 넘어갈 수는 있을 겁니다. 물론 여기서부터는 운이 다 됐습니다. 왜?
정관을 쓰는 사주가 운이 식상으로 흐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명조는 사실은 논란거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만약에 이러한 사주를 가진 사람이 저한테 그냥 이렇게 왔더라면은 저는 이런 식으로 풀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뭐냐 그러면은 스무 살에 이렇게 뭔가 잘못되었다, 남자를 만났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어, 이거는 제가 처음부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배우자궁이 무너져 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한 남자하고 절대 살 수가 없는데 병장화까지 떠버리면은 더 문제가 심각하다. 이런 정도까지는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 정도까지 되는지, 그래서 놈들 한번 하기 힘들다는 것을 이렇게까지 했는지, 그것까지는 정확하게 제가 집어낼 수는 없습니다. 지금 상태나 뭐 이런 정도거든요. 그런 정도는 하겠는데 이렇게까지는 아, 저도 사실은 실제로 손님 오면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십사 년생 남자입니다. 이분은 사주 생긴 모양 그대로 삽니다. 아주 멋지게 산 사주죠. 자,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월지가 겁재입니다. 그죠? 그래서 부모덕이 있다? 없습니다. 그런데 내용을 보면은 이 시기죠. 내용을 보면은 좋기는 합니다. 왜냐 그러면은 어쨌든 부모님의 재산들을 아주 그냥 절단을 내버렸으니까요. 그래서 그러한 점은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뜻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상덕 없다. 배우자 덕도 없고요. 그리고 자식도 없는데 여기서 한번 잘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여기 사주는 신금이 들어오면 아주 결정타를 받습니다. 아, 형살에 걸려버립니다. 그래서 이, 이렇게 되면 무원지형입니다. 죄로 인한 여자나 또 내지는 돈 문제로 인해서 대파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난 때 보면은 임신대운이 가장 좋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가 지지가 월지가 겁재인데도 불구하고 해결의 조짐이 보이지 않는 사주입니다. 무슨 말씀인고 하니 이런 뜻입니다. 겁재라 그러면은 하다못해 식신이 온다든지 또 내지는 정관이 오게 되면은 이 겁재가 식신이 오면은 겁재가 식신을 생해서 좋고, 또 내지는 아, 정관이 오게 되면은 겁재가 정관에 얻어맞아서 좋을 것인데, 지금 이 구조는요 그런 구조가 아닙니다. 식상이 오더라도 양쪽에 지금 인이 있으니까 식신 온 것이 별 효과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해수 정관이 와서 딱 때리면은요 여기에 다 서로 합해버립니다. 가장 좋은 기운이 온다 한들 그것을 제대로 활용할 수 없게끔 만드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중에 무토가 아니고 식신이 떴습니다. 식신이 떴는데 문제는 이 식신이 합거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이 사람의 가장 큰 문제는 이 인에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인으로 인해서 이 사주가 다 망쳐졌습니다. 만약에 천간에서 저기에 갑목이 없었더라면은 그러면은 식신이 계속 저 살을 봐서 그래서 식신 제살에서 좀 귀하게 되는 사주입니다. 물론 그렇게 되더라도 계수가 뿌리가 없으니까 귀가 크지는 못하죠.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은 식신격에 식신이 약하면은 식신을 돕는 운으로 가야 되고, 살이 약하면은 살을 돕는 운으로 가야 되고요. 식신도 왕하고 살도 왕할 때는 아, 일간을 방신, 도울 방자, 일간을 돕는, 그래서 비견이나 겁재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잘못하면은 요절을 하는 경우가 이제 이렇게 생깁니다. 그 이유는 식신도 일간의 기운을 빼내고 살은 일간을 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양은 있는데 일찍 죽거든요. 그래서 뭔가 공과, 공은 좀 세우는 것 같지만은 일찍 요절하게 되는 그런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사주가 식신, 남을 돕고 아랫사람을 부려서 공을 세워야 되는데 돕는 그 반대짓을 하게 됩니다. 도울 수가 없습니다. 먹고 사는 길도 자주 막힙니다. 그래서 이 인으로 인했다면 어른 또 내지는 어떠한 문서를 처음 잘못 만지기 시작하면서부터 뭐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식신이 우리가 인을 만나게 되면은 아, 사체라든지 또 내지는 어, 우리가 경매라든지, 아, 그래서 남의 먹고 사는 밥그릇을 엎어먹고 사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이 사주는 실제로 그렇게 삽니다. 남을 돕고 사는 것보다는 아예 남을 절단을 내고 그리고는 또 난제에 빠져 있습니다. 이 어려움에 항시 봉착이 됩니다. 남을 이렇게 남이 먹고 사는 밥그릇을 엎었으면은 자기라도 좀 어떻게 잘 살아봐야 되는데 그렇지는 못하고 살, 항시 이런 난제, 어려움, 그래서 법적인 문제가 항시 걸려 있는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언제가 그나마 좋았습니까? 라고 한다면은 이 미토올 때가 그나마 좋았겠죠. 이 이유는 없습니다. 위에 천간에 재가 뜨는 것도 상당히 문제가 되는데 그 이유는 이렇게 살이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살이 없었으면 그런 정도까지는 되지 않았을 것인데 참으로 답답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살이 살아있으니까 관이 떠도 안 되죠. 살관원잡에 살이 겹쳐서도 또 문제입니다. 천간에 갑목이 뜨게 되면 그나마 살인상생하니까 자기는 이제 숨을 돌립니다만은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엄연하게 이 사주의 용신은 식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 자기는 살게 되는데 어떻게 되느냐, 상관, 돈 문제, 여자 문제로 해서 욕 들어가면서 자기 편하게 그냥 사는 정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가 가장 좋아야 되거든요. 월지가 겁재니까 이렇게 해자축인데 요 시절입니다. 그래서 크게 따지면 이 시절이 가장 좋고요. 요 시절이 들어오더라도 조금 문제가 되는 것은 아, 술토입니다. 겁재의 상관이니까, 그죠? 그래서 재물을 잃고 직위도 잃었다. 그래서 우선 잠깐 수건 돌리는 것 같으나 남을 이용해서 결국은 여기도 사단이 나고, 이때가 되어야 비로소 그나마 자기의 자리가 좀 잡혀가는 그런 때다 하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 되어야 이제 제대로 철이 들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자, 오른쪽에 이 남자분은 사실은 이 사주와 거의 흡사하게 살아왔습니다만은, 왼쪽에 여자분은 다시 살펴보더라도 이 사주와 운을 봤을 때 과연 이렇게까지 살아왔을까 하는 그런 의문점이 좀 남습니다. 물론 우리 인생에 있어서 어떠한 변곡점에서 크나큰 타격을 입게 되면은 그 데미지가 평생을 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런 누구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렇게 생각하더라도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야 되는데 하는 그런 의구심을 좀 남게 하는 그런 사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뭐 넘들 한번 하기도 힘든 그런 결혼을 세 번씩이나 하고, 그리고 살아온 내력을 보면은 정말 아, 이 정도 파란만장하기도 좀 어려운 차이가 있다라면은 한쪽은 자기가 늘 이렇게 답답하고 좀 이렇게 언제쯤 될까 하는 이러한 조바심, 단 자기의 남자는 묘하게 일이 풀리지 않는 경우, 그리고 칠십사 년생 남자는 정말 어, 거칠 것 없이 인생을 이렇게 막 사는, 그냥 정말 사나이의 진짜 세계같이 이렇게 사는, 막 사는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주위의 분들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근데 모르겠습니다. 아, 자신은 뭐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았으니까 한 가지 좋은 점은 정신건강에는 좀 도움이 됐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번밖에 뭐 안 사는 인생인데, 그죠? 그렇게 따지면은 뭐 하고 싶은 대로 사는 이게 더 시원하게 사는 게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십육 이후 어떻게 따지면 한 십 년 후에 아, 이 사람의 모습이 상당히 궁금합니다. 자, 오늘은 사문했던 사주 남녀 두 명조의 풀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